예, 오늘 일할 세대에 도착했습니다. 아, 재도장을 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예, 아무튼 한번 보겠습니다. 예, 한쪽은 주차장이네요. 예, 일단은 창문 하나는 먹었고 안에, 안쪽으로 붙었고 좋네요. <laughs> 일단은 이쪽부터 해야 되겠어요. 이쪽부터 하는 게 낫겠죠? 이 세대는 앞쪽부터 할까? 작은 창 쪽부터 할까요? 음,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
아, 힘드네요. 관리실 신고했고요. 예, 줄 내렸고요. 이제 창문하고 차 빼면 돼요. 여덟 시 사십 분. 아홉 시에는 시작을 못 할 것 같아요. 아, 오늘 또 폭염인가 봐요. 아, 이 진짜 체감이, 체감 온도가 너무 뜨거워요. 너무 뜨거워. 몸이 안 움직여 진짜. 아, 이게 여름하고 똑같은데. 하, 조금 낫다 했더만은 와, 완전 폭염입니다. 폭염. 와, 못 움직이겠네 진짜. 아, 오늘 진짜 너무 뜨겁네요. 이제 바람이 좀 부니까 좀 낫을라나. 예, 부산에는 소나기가 온다네요. 아, 아, 너무 뜨거워요. 여름처럼. 예, 이 번 창 거실창 내려가 볼게요. 첫 줄. 칠백삼 호 이 번 창입니다. 아, 잘 보이시죠? 아, 보이실라 모르겠네. 예, 그냥 살짝 입혀 놓은 거예요. 예, 이걸 돈 받고 이제 하는 거죠. 예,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예. <laughs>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이거. <laughs> 자, 해보겠습니다. 예, 제거 중에 이 지금 말라버렸는데, 예, 여기에 균열 따라서 젖어요. 예, 웃집에서 오는 거예요. 저 부분에 웃집에 오는 게 있습니다. 지금 해가 너무 뜨거우니까 제가 제거하는 도중에 금방 말라버렸어요. 근데 이게 요 크랙 따라서 쭉 젖어요. 젖어 들더라고요. 예, 웃집에서 온다는 거죠. 웃집도 빨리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예, 백업 받고 빨리 프라이머 받고, 아, 프라이머 바르고, 예, 다시 찍겠습니다. 아, 이 번 창 칠백삼 호예요. 칠백삼 호 이 번 창 첫 줄 웃다바, 예, 시공해 보겠습니다. 잘 보이시죠? 예, 난간대 사이도 비좁지만, 예, 다 팠어요. 자, 시공해 볼게요. 바깥쪽도 팠고. 자, 전구간 다 확인하시고요. 예, 매지가 넓어서 실리콘 엄청 들어가네요. 자, 해볼게요. 예. 이 번 창 웃다바, 예, 했습니다. 근데 이상한 점이 있어요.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왜 그러냐면은 여기 두 군데에서 기포가 계속 올라와요. 그러니까 제가 문 떼다가 실리콘 파내고 안에 백업재를 팍 집어넣고, 예, 그렇게 했거든요. 그 백업 기포가 아닙니다. 이 백업재가 눌려가지고 기포가 이렇게 가스가 나오는 게 아니고 이 샤시 쪽에서 나오는가 봐요. 처음에 저도 백업 기포인 줄 알고 백업을 아주 헐렁하게 그냥 안으로 밀어 넣고도 했는데도 계속 요 자리에서 나오거든요. 예, 이게 샤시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백업은 아닙니다. 백업 아예 그냥 밀어 넣었어요. 이 자리. 저기 계속 올라와가지고. 예, 아무튼 이거 나중에 한번, 예, 살짝 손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예, 샤시가 이제 날이 뜨거우니까 안에 찼던 공기가, 예, 팽창하면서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백업은 확실히 아니에요. 예, 이쪽 샤시 쪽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자, 몇 번 후벼 파고, 예, 약도 이빠이 쏘고 했는데도 그, 그런다고 늦, 늦었어요. 이게. 예, 좀 표면이 붙었죠. 이것 때문에. 자, 아무튼 해보겠습니다. 웃집을 손 봐야 되겠네요. 예, 아무튼 제가 해놔도 버티긴 버틸 건데, 예, 이게 웃집 영향이 좀 많이, 많이 있어요. 예. 자, 내려가 볼게요. 중간 다 바로.
예, 이번 창 첫 줄 아래 따빠입니다. 일단 제거는 됐는데, 예, 말려도 여기 다시 젖어드는 구간이 있어요. 물이 너무 많이 들어있었어 가지고 그 뜯어보니까 위에서부터 쭉 타고 내려왔어요. 저 위에서부터 중간 난간대에서 들어온 것 같지는 않아요. 예, 미세하지만 이 위에서부터 타고 온 물이 저기 고였던 것 같아요. 웃집을 손을 안 대고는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예, 어제 비가 워낙에 많이 왔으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흔적은 저기서 타고 내려온 거예요. 일단은 여기 젖은 구간이 있고 저희 안 마르거든요. 아무리 말려도. 일단 빼놓겠습니다. 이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어요. 내일 웃집을 약간 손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안 그러고는 예, 이게 큰 비에 또 새발해요. 작은 비에는 괜찮아서. 아하, 예, 여기에서 다 모여버리네. 예, 이게 여기가 샌 게 아니에요. 저기에서 타고 내려온 거예요. 제가. 예, 뜯어보면 흔적이 다 나옵니다. 지금도 젖어 있어요. 어제 큰 비가 왔기 때문에 예, 어디서 오는지 바로 육안으로 보여요. 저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예, 저기서 요만치까지 엄청 고여 있었어요. 물이. 예, 집 안으로 안 들어가고 그 수위가 더 높아지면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겠죠. 예, 우집을 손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젖어 있으니까 빼놓고 예, 내려가겠습니다. 여기 기포 가스 나오는 부분도 내일 손 봐야 되고 여기를 제일 마지막에 해야 되겠어요. 아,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아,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일단. 아, 이 무슨 여름이 다시 왔나. 아, 폭염이에요, 폭염. 아, 죽겠네요 진짜. 아, 오늘 진짜 너무 뜨겁네. 너무 뜨거워. 와, 이거 금방 할 줄 알았더만. 야, 이거 완전히 와. 아무튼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뜨거워요. 일단 이거 주차장 자리라 빨리 해야 되는데 일단 뜯는 거라도 빨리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덧방이 심해서 그런가 이 면도 콘크리트 면도 울퉁불퉁 해가지고 손이 많이 가고요. 샤시도 에, 약간 안쪽으로 살짝 아로져 있어 가지고 에, 거기도 또 다 파낸다고 또 오래 걸리고. 아, 너무 뜨겁네요 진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따, 뭐가 안 될라니 되게 안 되네요. 그 연장통 쏟아가지고 예, 프라이마 쏟고 시약이 두 개 예, 부러지고. 아, 이 짜일에 프라이마 확 쏟아졌는데 짜일 이거 쓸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아, 시약이 두 개 부러지고요. 아, 일단 안 되네, 안 돼. 아, 일단은 이게 지금 갔다 오면 시간이 늦으니까 예, 제거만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제거. 아, 오늘 컨디션도 되게 안 좋고 너무 뜨거워가지고 아, 몸이 너무 아파요. 야, 아, 살짝 하고 마쳐야 되겠습니다. 아, 이거 시약이 요번에 되게 비싸게 주고 산 거 두 개네. <laughs> 월드에서. 예, 내려가 볼게요 일단. 예, 칠백삼 호 이 번 창 두 번째 줄입니다. 아, 예, 옥상에서 이 연장통을 쏟아가지고 예, 이 부재 예, 두 개 부러지고 <clears throat> 프라이마 다 쏟아가지고 프라이마 다 닦고 내려왔습니다. 예, 이 프라이마 쏟으면 빨리 닦아야 돼요. 예, 옥상 방수도 새로 해놨던데 예, 닦고 그러고 왔어요. 일단은 예, 이 제거만 하고 내려갈게요. 아, 오늘 컨디션 진짜 너무 안 좋아요. 이 지금은 바람 불고 조금 시원한데 와, 고막까지 너무 뜨거워가지고 와, 일단 오늘 제거는 다 해 놔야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주차장 자리라 내일도 차를 뺄 수가 없어요. 예, 내일은 반대편하고 여기는 제거만 하고 어차피 시공은 차가 있어서 할 수가 있어요. 예, 일단은 제거만 해놓고, 예, 내일 모레 해가지고, 예, 마치겠습니다. 아, 너무 뜨거워요 진짜. 여름이 다시 된 것 같아요. 여름에도 한 줄 타는 게 너무 힘들었거든요. 오래 매달리니까. 지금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제거하고 시공까지 하면, 예, 너무 오래 매달리니까, 아, 너무 힘들 것 같고 너무 뜨거워요 진짜. 그냥 제거만 하고 일단 내려가겠습니다. 반대쪽은 그늘이니까 내일은 괜찮겠죠. 오늘은 아, 못하겠습니다. 일단 제거만 할게요. 끊어서 해야 되겠어요. 너무 힘들 때는. 예, 그게 시간이 걸리더라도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저기는 이제 아, 웃집에서 바로 다이렉트로 오는 게 있던데 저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고민 좀 해봐야 되겠어요. 해볼게요. 제거. 보이시죠? 예, 이렇게 얇게 넓게 했지만 그래도 많이 두껍진 않아요. 이런 거는 예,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한방 요 안에 또 있어요. <laughs> 여기 또 있죠. 안에 여기. 예, 그리고 여기도 어, 이, 이거는 본칙, 아, 여기도 두 방이네 이게. <laughs> 예, 이런 거는 아무런 의미가, 의미가 없어요. 예, 이런 걸 돈 주고 하시는 거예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아하, 이, 이렇게 하면 돈 많이 벌겠죠. <laughs> 예, 아무튼 제거해 보겠습니다. 아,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와, 진짜 고통스럽네요. 고통스러워. 이 폭염일 때랑 거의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폭염일 때 어떻게 했는지. 와, 근데 오늘도 그만치 아, 고통스러워요. 내려가면 좋은데 아, 이 내려갈 수가 없으니까 귀찮네. 예, 진짜 완전 제거라는 게 이래요. 예, 몇 시간이 걸려도 내려갈 수가 없어요. 만약에 여기가 시원하고 그늘이면 다 뜯고 내려갔습니다 지금. 하, 예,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다 우레탄 갈아낸 겁니다. 그라인더로. 네, 싹 갈아냈어요. 저 밑에도 보이죠? <clears throat> 이 커터칼로는 이게 안 됩니다. 제거가. 예, 다 그라인더로 다 갈아낸 거예요. 예, 밑에 난간대도 보시면은 <laughs> 커터칼로는 죽어도 제거가 안 돼요. 예, 이렇게 울퉁불퉁한데 이 커터칼로 제거가 되겠어요? <laughs> 아, 힘드네 진짜. 너무 뜨거워가지고 지금은 좀 낫네요. 일단 예, 제거는 다 됐어요. 아, 내려가 보겠습니다 일단. 아, 힘드네 진짜. 와, 덧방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힘들어요 진짜.
네, 일단 제거는 다 됐습니다. 아, 진짜 예, 다 마칠 때쯤 되니까 아, 아, 좀 햇살이 조금 덜해요. 아, 이 눈도 안 보이고 지금 아, 자꾸 뭐가 예, 눈에 뭐가 들어가는가, 아, 눈, 눈곱이 끼고 아, 진짜 고통스럽네요. 아, 이 며칠 놀다가 나와서 더 그런가 봐요. 막 어, 허리도 못 피겠고. 와, 아, 이 하루 종일 진짜 너무 익어가지고 그때 김해 저기 예, 한솔 그 그때 하루하고 진짜 죽을 뻔했거든요. 아, 또 그럴까봐 겁나네요, 겁나. 아무튼 예, 그때 같이는 아, 아니고 아무튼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진짜 죽을 것 같네요. 빨리 내려가서 예, 물 사 먹으러 가야 되겠어요. 아까 계속 오늘 생수 한 세 통 썼습니다. 몸에 뿌리고 막. 예, 일단 여기 슈퍼가 어디 있을까? 일단 시원한 물을 먹어야 되겠어요.
아, 오늘 진짜 죽을 뻔했네요. 죽을 뻔했어. 와, 이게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와, 진짜 사람이 죽을 것 같아요. 이게 뭐 한 막 두세 시간 만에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고, 진짜 막 뜨거운데 막 매달려와서 이거 뜯으려고 힘써보면, 와, 막 하루 종일 매달려 있는 거예요, 그냥. 진짜 이 사람 죽어요, 죽어. 예, 그 정도의 이 보통 지금까지 로프를 타면서 이 올 제거, 완전 제거 이거 말고 이렇게 힘든 작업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막 죽기 살기로 숨도 안 쉬고 막 그렇게 일을 해도, 예, 어차피, 예, 어느 정도 시간 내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예, 그게 된단 말이죠. 근데 와, 이거는 진짜 막 뜨거운데 그대로 매달려 있는 거는, 아, 이, 이건 진짜 고문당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로. 아, 오늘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죽을 뻔했어. 와, 마지막에 앞도 안 보이고, 이제 지금 막 내려오자마자 이제 몸에 물 뿌리고 하니까 체온이 내려가니까 이제 좀 앞이 보이네요. 아, 이, 아, 이래서 여름엔 못 하는 거예요, 이거. 아, 근데 오늘 여름하고 거의 인제 바람이 불어요, 이제. 아, 죽을 뻔했습니다, 진짜. 예, 오늘은 비가 잡혀 있어가지고 칼블록부터 잡고 시작할 겁니다. 일단은 챙겨볼게요. 예, 오늘은 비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예, 집안에 들어가서, 예, 칼블록을 다 잡고 시작할 겁니다. 예, 할 수 없어요. 비가 올 수도 있으니까. 예, 일단 빨리 챙겨가지고 집안에 가서 칼, 칼블록부터 잡겠습니다. 그 줄은 내려놨고요. 예, 관리실도 신고해야 되고 빨리빨리 움직여 보겠습니다. 예, 이제 칼블록 받고요. 예, 저 뭐야, 예, 그 그때 뜯어놓은 거 하러 가겠습니다. 저, 예, 이 번 창, 칠백삼 호 이 번 창. 그때, 예, 한쪽은 물 터져 나와가지고 못했고, 예, 한쪽은 그때 연장통 여기서 엎어가지고 그냥 제거만 했던, 예, 그 창입니다. 예, 일단 이 번 창, 예, 제거했던 역순으로, 예, 해볼게요. 자, 그럼 칠백삼 호 이 번 창, 이 번이 원래 이제, 예, 두 번째 줄입니다. 예, 첫 번째 줄은 물 터져서 못했고, 여기는 연장통 그때 엎어가지고 제거만 했고, 예, 두 번째 줄 내려가 볼게요. 예, 그때 제거만 해놓은 칠 번 창, 아, 칠백삼 호 이 번 창. 예, 그때 연장통 옥상에서 쏟아가지고 프라이머도 여기까지밖에 못 발랐어요, 그때. <laughs> 자, 해볼게요. 프라이머도 한 열 번 이상씩 바르고, 예, 그래 해보겠습니다. 저쪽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저 걱정이네요. 예, 아무튼 프라이머 바르고 백업 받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칠백삼 호 이 번 창입니다. 잘 보이시죠? 예, 샤시, 콘크리트, 실리콘이 붙는 자리는 깨끗해야 됩니다. 예, 나한테 사이도 비좁지만 다 팠어요. 예, 자, 바깥쪽도 다 팠고요. 자, 잘 보이시죠? 예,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세요. 예, 눈으로 보는, 보이는 게, 예, 눈으로 보이는 게, 예, 진짜입니다. 자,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세요. 자, 시공해 보겠습니다.
예, 칠백삼 호 이 번 창, 예, 웃다빠 두 번째 줄 웃다빠, 이쪽이 두 번째 줄이에요. 예, 그때 제거만 해놓고, 예, 시공은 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아래 따빠로 가볼게요. 저기 기포 나오던 거 저것도 어째 해봐야 되겠네요. 오늘은 날이 시원하니까, 예, 기포가 안 나올 거예요. 그때 샤시에 찼던 물이 쭉, 아, 공기가 저기 뭔가 구멍이 있으면서 나왔던 것 같아요. 백업은 아니었거든요, 저기. 자, 아무튼, 예, 이 번 창 웃다빠 다 있고 아래 따빠 가보겠습니다. 다시 잘 보여드릴게요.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아가지고. 예, 자, 잘 보이시죠? 자, 안쪽도 잘 메꿨어요. 바깥쪽도 잘 메꿨고, 예, 내려가서 연결할 겁니다. 내려가 볼게요. 예, 중간 다빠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잘 보이시죠? 예, 백업재 다 박혀있고, 예, 다 깨끗하게 돼 있고요. 자, 샤시, 콘크리트, 난간대 사이, 예, 전부 다 깨끗하게 돼 있습니다. 자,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세요. 예. 자, 해볼게요. 중간 다빠 여기 하고 요 밑으로 내려갈게요. 예, 중간 다빠 시공 다 됐고요. 잘 보이시죠? 예. 자, 그러면 요 아래 다빠 내려가 볼게요. 자, 요 난간대가 요렇게 붙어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예. 예, 이 번 창 두 번째 줄 아래 다빠, 예, 잘 보이시죠? 샤시, 콘크리트, 예, 그라인더로 다 갈아낸 겁니다. 이 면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예, 다 갈아낸 거예요. 일단은 프라이머는 저까지 발랐고요. 여기서 끊어 보겠습니다. 예, 저쪽에서 이제 할 때 연결할게요. 자, 왜냐면 이제 저쪽 줄을 타야 되는데 이제 발로 문댈 가능성이 있어요. 예, 밑에를 많이 잡아 놓으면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예, 앞 타는 순간 이 발로 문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습관적으로 짧게 잡아요, 밑에는. 예, 어차피 저쪽에서 다 연결이, 연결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아래 따빠 해보겠습니다. 예, 이 번 창 두 번째 줄 아래 따빠예요. 자, 저까지 프라이머 발라놨고요. 여기서 끊겠습니다. 예, 발로 문댈 수가 있으니까 예, 짧게 끊어 놓을게요. 자, 잘 보이시죠? 샤시, 콘크리트, 예, 무조건 전구간 눈으로 확인하세요. 이 사진 찍고, 예, 이러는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비싼 제거 시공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예, 전구간 다 제거된 사진 찍어달라 하시고 무조건 다 눈으로, 두 눈으로, 예, 본인 집의 전구간을 필히 확인하세요. 자, 해볼게요. 이 번 창 두 번째 줄 아래 따빠입니다. 네, 두 번째 줄 아래 따빠까지 시공이 됐습니다. 네, 나간대 다 잘 돌렸고요. 빈틈없이. 자, 잘 보이시죠? 자, 이제 여기 밑에 그때 물 터져 나와가지고 못한 거, 예, 중간까지는 잡아놨어요. 첫 번째 줄은. 자, 이 나간대 사이, 예, 빈틈없이 다, 예, 잘 돌려놨습니다. 자, 굉장히 두껍게 쏜 거예요. 예, 실리콘 절대 얇게 쓰면 안 됩니다. 두껍게 싸야 돼요. 물구멍이 막혔네요. 예, 좀 뚫어줄게요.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칠백삼 호 이 번 창 첫 줄. 예, 이게 제거하던 역순이니까 이게 첫 줄입니다. 예, 여기는 아까 금방 탄 게 두 번째 줄이었고요. 여기는 우쪽은 싸놨어요. 예, 밑에 쪽은 그때, 예, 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젖어 있어서 못 쏘고요. 예, 이 밑에만 쏘면 됩니다. 여기는. 자, 내려가 볼게요. 예, 이거 그때 기포 나오던 두 자리예요. 요거를 쑤셔가지고 실리콘으로 꽉 채워볼게요. 오늘은 날이 안 뜨거우니까, 예, 기포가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일단 한번, 예, 쏴보겠습니다. 예, 일단 얘를 팍 꼽아가지고 팍 쑤셨습니다. <laughs> 어, 살짝 이쪽은 조금 밀려 나오고 너무 많이 싸놔가지고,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안에 꽉 채웠습니다. 그때 왜 여기서 기포가 그렇게 계속 나왔을까요? 아, 희한하네. 아마 챔버가 조금 뚫렸나? 제가 그라인더 작업하면서. 예, 그랬을 수도 있어요. 하여간 요 빈 공간을, 예, 지금 외장용, 예, 칠팔팔, 예, 이걸로 꽉 채웠어요. 예, 괜찮을 겁니다. 예, 이제 꽉 채웠으니까 뭐, 예, 빗물이 타고 들어갈 공간이 없죠. 자, 그러면 중간 덮밥 하러 가보겠습니다. 예, 이게 첫 줄 그때 요거 하다가, 예, 저 밑에 물 터져 나와가지고 못하고, 예, 그랬던 곳이에요. 웃집에서 여기 바로 다이렉트로 여기서 타고 내려와요. 웃집 상태가 많이 안 좋고요. 아하, 아무튼 시간적으로 여유가 안 되니까 바로 하겠습니다. 이 번 창 중간 덮밥입니다. 자, 샤시, 예, 콘크리트 깨끗하게 돼 있죠. 예, 백업재 들어가 있고, 예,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세요. 예, 자, 눈으로 보이는 게, 예, 진짜예요. 자, 나간때도 다 팠고요. 자, 여기서, 예, 여기까지 해볼게요. 예, 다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예, 눈으로 확인하세요. 전구간. 예, 사진 다 찍어달라고 하시고. 자, 해볼게요. 예, 중간 덮밥은 다 됐습니다. 아, 너무 좁아가지고요. 그래, 잘했습니다. 두껍게. 자, 그러면 아래 덮밥 내려가 볼게요. 요거 내려가서 좀 따듬을게요. 예, 아래 덮밥. 자, 해보겠습니다. 예, 이 번 창 칠백삼 호 첫 번째 줄 아래 덮밥 잘 보이시죠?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나간대 사이 다 팠고요. 자, 시공해 보겠습니다. 무조건 전구간 눈으로, 예, 본인 집을 눈으로 확인하세요. 자, 말로 하는 거는, 예, 신뢰할 수가 없죠. 예, 무조건 사진 찍어 달라 하시고 무조건 확인하세요. 자, 해볼게요.
예, 이 번 창 아래 답박까지 시공이 다 됐습니다. 예, 굉장히 두껍게 쌌고요. 예. <coughs> 난간대 사이 잘 돌렸고요. 실리콘 굉장히 두껍고요. 자, 실리콘 얇게 써는 게 아닙니다. 굉장히 두껍게 써는 겁니다. 자, 난간대 사이, 예, 두툼하게 채워서, 예, 다 수밀기밀하게 쌌고요. 자, 엄청 두껍게 쌌습니다. 자, 이, 이 밑에는 내려가서 따듬어 줄게요. 난간대 밑에. <clears throat> 잘 보이시죠? 예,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시죠? 자, 그러면 예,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 저 창을 마저 해야 되겠네요, 저거. 예. 아, 저거 할래트만 비가 와요, 비. 아, 이 비가 그칠 건지 계속 올 건지. 아, 이 굵은데? 일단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비가 엄청 오네요. 예, 저 기포 저기 아, 안 밀려 나오네요. 계속 가스가 나오면 계속 밀려 나올 텐데 밀려 나오진 않아요. 안에 꽉 채웠습니다. 자, 내려가 볼게요. 아, 비 많이 오네. 네, 일단 일기예보상은 비가 별로 없는데 영 점 일 밀리미터인데 지금 오고 있어요. 오고 있기는. 어쩐지 아침부터 나올 때부터 좀 그렇더라고요, 날씨가. 저 실외기 있는 자리를, 실외기가 없어요. 그냥 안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데 저기를 해버릴까? 오늘 해놓으면은 그래도 좀 낫긴 낫은데요. 아, 어쩔까요? 아, 이 비는 없는데 이따가 오후에 있는데 저녁에 어찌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비가 오고 있으니까요 지금.